하나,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아, 점프를 못하네. <laughs>
똑같이 점프를 못해. 하나,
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니야, 또 이런 진기한 기록을 또 놓칠 수가 없지 또 이게. 어.
응. 아, 모래가 곱다. 유리 깨진 거 같은 거 없겠지?
에?
유리 깨진 거 같은 거 없겠지?
유리 깨진 거? 아, 유리 깨진 거 없을 거예요.
유리 깨진.
이모, 뿌이. 피게.
야야야, 야야.
<laughs> 피게. 아, 비 온다. <laughs> 비가 와.
버리려고 내가 버리려고.
오, 오, 벼락 쳤어 지금. 오, 벼락 쳤어.
우산 안 열어진다 야. 아, 됐다.
됐다.
엄청 크잖아.
오, 우산 써야지 그러면.
오, 비 많이 오네, 이모네.
어디 제법 오는데 밤에는 영업 안 해.
아니, 뭐 밤이라 끝났어 이제.
영업 안 해. 영업 안 하니까 그냥 잠시 펴도 되지 않아?
어. 어.
오, 비 오는데?
비가 시원하게 오네 지금.
안 될 거야.
비 와, 비 와.
야, 비 오니까.
오, 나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아, 벼락 쳤어.
비 온다, 비 온다.
할머니, 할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조개 주웠어, 조개.
그런 거 집어가시면 큰일 나요. 그거 돈 내야 돼.
하나 500원?
그 어촌계에서 지금 혼나 지금.
그래?
어?
조개 줘봐, 조개 다 조개야 이거.
조개가 좀 있네. 아니, 여기가 조개가 많아. 여기서부터 저 위쪽까지.
야, 우리 여기서 조개 잡자. 조개.
어.
그렇지 않고 내가 조개 잡아. 조개 떠내려와. 조개 떠내려와.
뭐 비 이 정도는 괜찮다. 맞을만하다.
언니네 너무 작은 걸 왜 주고.
어.
이게 보면 무슨 거죠?
오우, 벼락 때리는 거 봐.
야, 지금 물 들어오는 거다.
어?
지금 물 들어오는 거야.
아, 동해는 이 정도면 밀물이죠.
응.
빠져봐야 저 앞에 정도밖에 안 빠져.
아이고 주여.
밤 되니까 비가 오네.
아, 외동무였어? 서울이문 줄? <laughs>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네 나도 이제. 술이 취해서 그런가? 우리 엄마. 외숙모.
응.
저 나이 먹어도 저게 그렇게 재밌나?
응?
저 나이 먹어도 저게 그렇게 재밌나?
응. 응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
<laughs> 음.
어? 아유, 어?
그리고
소녀 감성이네 오늘 완전히.
그리고 완전 저기에도 자매들이잖아.
어? 어? 어.
식구들이잖아. 그러니까 그 재미지.
대전 가양동에서 그렇게 하셨던 분들이 지금 동해바다 동대 와서 조개 잡고 있네? 어?
<laughs> 좋아하잖아, 옷이.
좋은 멘트 있으면 하나 좀 넣어봐요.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.
없어, 이제.
뭐 그냥 하고 싶은 말. 아, 보기 좋네.
<laughs> 오, 번개 친다.
아니면 아들님한테 하고 싶은 말.
<laughs> 아, 그 정신 아니야.
야, 이 불효자식아. 뭐 그런 거. 아니요? 그래?
또, 그래, 돈 용돈 안 준다니까 엄마 그러면 삼성 보내지.
<laughs>
그래. <laughs> 목사 만들지 말고 삼성 보내지. 그러고
아, 옛날부터 참 막내 삼촌하고 외숙모하고 자식 사랑이 각별했지.
응.
어. 아, 걔 좀 아까워. 그 좋은 머리로 목사하는 거는.
목사 이제 포기해야 해.
어?
포기해야 해.
아이, 그래도
지금 교육아 공부하거든. 선생 자격증 따서 선교지 가려고.
그거보다 훨씬 잘 써먹을, 사회적으로 잘 써먹을 수 있는 머리인데, 그건. 글쎄, 종교가 추락했어, 이제. 한물 갔어.
돈 벌려고 하는 거야?
크라이스트나 한물 갔어, 이제. 아이, 괜찮아요, 방태.
조개가
뭐 많이 잡았어요? 아이, 대접은 어디서 나왔어, 또?
요 길에. <laughs>
<laughs> 들었어? <laughs>
야, 이거 봐, 조개 주는 거 봐. 이거 봐.
봐봐, 봐봐. 아, 보여줘봐.
<laughs>
여기 조개가 많어. 근데
조개 맞다. 못 먹어?
시원해요? 시원해?
아, 됐어.
뭐 하시는 거야?
그게?
<laughs> 잡았다고?
아, 그거 잡아서 된장 끓인다고?
아유.
밤에 해가 나면.
야, 이거 육수는 나와?
아이, 뭐 그거 한 대접 잡으면 육수는 나오겠네.
맛없게 근데 해가만.
어.
아니, 해가 만에 국물 마실 거니까. 가만히 서야 돼. 갑자기 할 것도 없어. 내가 어제 여기 가면서 여기 중요하면 여기는 이렇게 하면 고기가 막 와. 그러니까 야, 죽었어. 아니, 어디가 와. <laughs> 여기는 말고지야.
와.
야, 조개가 걸어와. 이거 조개가 걸어와.
진짜? 조개가 걸어와?
됐어. 사진 한번 찍어주니까.
아, 내가 동영상 다 찍고 있으니까 이따 나중에 휘겔리아 또 보시면 돼요.
야, 알았어.
<laughs> 한 10분, 이거는 편집도 안 할 거야. 그냥 올릴 거야. 비가 이렇게 오는데. 어우, 벼락쳐. 아, 그만. 할머니! 할머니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조개 주웠어, 조개.
그런 거 집어가시면 큰일 나요. 그거 돈 내야 돼.
하나 500원?
그 어촌계에서 지금 혼나, 지금.
그래?
어?
조개 좀 봐, 조개 다 조개야, 이거.
조개가 좀 있네.
와!
아니, 여기가 조개가 많아. 여기서부터 저 윗도까지.
야, 우리 여기서 조개 잡자. 조개. 그렇지 않고 내가 조.
뭐, 비 이 정도는 괜찮다. 맞을만하다.
원이 언니네 너무 작은 걸 왜 주고.
어.
원형으로. 이렇게 보면 저쪽으로.
아이고, 주여.
밤 되니까 비가 오네.
아, 외동이었어? 서울이면 줄? <laughs> 전화영어도 저기 조개 많이 있나?
응. 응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 어?
음.